네, 조금 더 작은 사이즈를 만들 건데요. 리스 틀을 요 손바닥만한 크기를 더 작은 사이즈로 분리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. 이거의 반 크기로 만들 거거든요. 그러려면 리스 분리하는 법. 자, 리스 틀의 방향에서 사선으로 가고 있는 아이들이 있어요. 둥근 형태 말고 사선으로 가고 있는 아이들을 커팅을 해서 모두 다 잘라내 주세요. 사선으로 말리고 있는 아이들을 다 잘라내 주시고, 더 사이즈를 키울 수도 있고요. 더 작게 할 수도 있어요. 이 방법을 통해서 자, 사선으로 전체적으로 이 리스 틀을 고정하고 있는 사선의 아이들을 다 제거를 해주시면, 자, 이게 이렇게 리스가 이제 분리가 됩니다. 만지시면 이렇게 링처럼 분리가 되죠. 자, 이거를 절반만 이렇게 분리가 되는 애들 중에서 나눠서요. 이렇게 나눠서 절반만 잘라주세요. 커팅을 해주십니다. 아이고, <laughs> 이거 예쁘다. 잘랐어요. 그러면 이제 이런 링 모양이 되는데, 이거 사이즈를 이제 돌돌돌돌 조금 더 작게 말아서 사이즈를 줄일 거예요. 이렇게 얘를 작은 사이즈로 말아주시고, 이렇게 작은 사이즈로 말아주신 다음에 이 아이를 와이어로 고정을 시켜줄 거예요. 한 두세 군데 나눠서 뭐 한 군데면 가장 좋고요. 와이어 너무 많이 안 쓰시는 게, 아니면 이 색 말고 조금 더 갈색 와이어 있거든요. 완전 브라운색, 그걸로 쓰시면 더 좋겠죠. 이렇게 해서 전체적으로 작은 리스를 만드시는 거예요. 원래 이 정도 크기에서 이렇게 작아진 겁니다. 이렇게 작은 크기로 만들어 주시고요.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. 자, 이 크기를 두 개 정도 넣을 수 있겠죠. 그러니까 이 아이를 이렇게 말아서 작은 크기로 말아주시고, 이렇게. 짠! 스마일 리스 완성이 되었습니다.